아이고야. 안녕 여러분. 안녕. 드디어 넷플릭스 추천작 영상을 찍고 있어요. 이거를 찍을 때까지 되게 좀 고민을 했던 게 뭐냐면, 제가 재밌게 본 게 여러분들 취향이 아닐 수도 있고, 제가 또 여기서 추천하지 않는 작품들이 여러분들의 인생 뭐 드라마나 인생 영화가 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조금 조심스러웠는데 어, 여러분들이 많이 요청해주신 관계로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제가 재미있게 본 것들을 지금 다 정리를 해가지고 노트북에 싹 다 적어놨거든요. 넷플릭스에서 본 게 정말 많은데 오늘 영상에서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 작품들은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들이에요. 제가 보면서 느꼈던 것과 간단한 줄거리를 얘기하는 정도로만 추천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첫 번째 저의 추천작은 종이의 집입니다.
Es fundamental que la policía no tenga ni la más mínima idea de lo que estamos haciendo.
사상 최대의 무장 강도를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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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밀하게 계획을 해온 교수가 나오고요.
¿Cómo te suenan dos mil cuatrocientos millones de euros?
잃을 것이 없는 여덟 명의 강도를 모아서
Nadie había dado un palo así, al menos que fuera por el atraco más grande de la historia.
스페인 조폐국을 털어요.
Cada familia de este país estará preguntando qué estamos haciendo.
¿Qué vamos a robar?
La Fábrica Nacional de Moneda y Timbre.
Este es un momento maravilloso.
강도들은 안에 직접 들어가서 실행을 하는 거고 교수는 명령을 하고 지휘를 하는데 위기가 닥칩니다.
Pero toda esa paz solo era la calma chicha que precede a la tormenta. Y las cosas se iban a joder tanto que nos íbamos a quedar muy cerca de perder la partida.
위기가 닥치고 그거를 이렇게 헤쳐나가면서 치밀하게 계획해왔던 그 범죄를 풀어나가는 그런 이야기예요. 종이의 집은 넷플릭스에서 사람들이 가장 많이 본 드라마래요. 저는 처음으로 종이의 집을 통해서 스페인 티비쇼를 접했어요. 근데 너무너무 재밌고 너무 흥미롭고 종이의 집이 시즌 사까지 나왔어요. 제가 이거 너무 재밌다고 꼭 보라고 로비한테 말했더니 로비가 이거를 거의 이 주 만에 정주행을 했더라고요. <laughs> 코로나 때문에 맨날 집에만 있다 보니까 넷플릭스 말고는 할 게 없는 거야, 집에서. 이 티비쇼 몰입감은 정말 최고예요. 처음부터 재밌어요. 에피소드 딱 시작하잖아요. 그때부터 완전 빨려 들어가서 집중이 너무너무 잘 되는 티비쇼고 각본의 짜임과 그 연출이 미쳤어요, 여러분. 긴장의 끈을 놓을 수가 없고 범죄 드라마들이 아 뭐 거기서 거기겠지 하는데 이게 너무나 똑똑하고 그 교수가 세세하고 치밀하게 오랫동안 계획을 해온 범죄라서 이렇게 똑똑할 수가 있나 싶을 정도로 놀랄만한 포인트가 정말 많은 티비쇼였어요. 넷플릭스를 보시는 분이라면 무조건 거르지 않고 보셔야 하는 티비쇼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저의 추천작은 기묘한 이야기입니다.
Something is coming. Something hungry for blood.
마을에 한 소년이 진짜 흔적도 없이 사라지거든요, 어느 날.
Will is, is missing. I don't know where he is.
Guys, I really think we should turn back.
그 아이가 사라진 후에 수수께끼를 가진 소녀 한 명이 나타납니다.
Did you guys hear that?
내 친구가 사라졌으니까 그 친구를 찾아야 될 거 아니에요. 왜 친구가 사라지고 이 아이가 나타났는지
Really think it was a coincidence that we found her the same place where Will disappeared?
그 어린 친구들과 가족들과 마을 경찰이 모여서 모험을 시작을 해요.
Something is going on here!
이 친구가 왜 사라졌는지 조금씩 파헤치면 파헤칠수록 서서히 드러나기 시작하는 그
Maybe Will saw something that he shouldn't have.
이거는 사실 너무나 유명한 티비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미 보셨을 수도 있지만 안 보셨잖아요? 무조건 보셔야 돼요. 무조건. 어린 아이들이 주인공이고요. 스릴러인데 귀신은 나오지 않는 스릴러입니다. 저는 이제 귀신 나오는 거는 진짜 싫어하거든요. 전 그런 걸 너무 너무나 좀 질색하는 <laughs> 스타일이라서 어, 귀신 나오는 거는 절대 안 보는데 저도 맨 처음에는 Stranger Things라는 그 포스터라고 해야 되나? 너무 무서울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안 보다가 이건 무조건 봐야 된다라고 해서 저는 보기 시작했는데 정말 정말 한번 시작하면 이것도 멈출 수가 없습니다. 무조건 끝을 봐야 되는 티비쇼예요. 전 진짜 여러분 이거 본다고 잠을 못 잤어요. 너무 재밌어가지고 멈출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효과음 같은 거나 배경음이 조금 으스스하고 좀 무서운 분위기를 이렇게 연출하긴 하는데 그렇게 무서운 장면은 없으니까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근데 제가 시즌 쓰리까지 보면서 뒤집어지게 깜짝 놀랐던 적이 한 두 번 있었던 것 같아요. 그거 말고는 괜찮았던 것 같아요. 재밌었어요. 이것도 넷플릭스 가입했으면 무조건 봐야 되는 티비쇼 중에 하나죠. 이제 사람들 말하는 거 보면은 기묘한 이야기는 이제 인생 드라마다, 인생 미드 이렇게들 추천하시더라고요. 너무 재밌어요. 보시면 정말 후회 안 할 거예요. 무서울 것 같아서 안 보시면은 보고 나서 아 이거 왜 진작 안 봤지? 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저는 시즌 쓰리가 안 나왔을 때 시즌 투까지 보고 시즌 쓰리를 기다렸거든요. 근데 시즌 쓰리 나오자마자 하루 만에 정주행 끝나버렸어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재밌다는 거 여러분 무조건 무조건 보세요. 그 다음 세 번째 저희 추천작은 바로 너의 모든 것입니다.
조는 뉴욕의 서점 매니저이자 이게 반듯한 독서가예요.
Well,
근데 그 서점에 대학원생이 들어오는데 그 대학원생을 보자마자 조는 첫눈에 반하게 돼요.
hello there. Who are you?
Everyone just calls me Beck.
조가 좀 잘생겼어요. 정말 훈훈하게 생겼거든요. 근데 그 훈훈하게 생긴 그 모습 뒤에 감춰진 조의 아주 어두운 이면이 드러나요.
And there you were. Every account set to public. You want to be seen, heard, known. Of course, I obliged.
슬슬 드러납니다.
I'm not a maybe. I'm the one. Are you watching me?
Maybe.
Uh-uh. Stalker.
어, 일단 여기 남자 주인공이 우리 로비를 너무너무 닮았어요. 로비가 닮은 거겠지? 왜냐면 로비가 좀 더 어리니까. 하나하나 뭐 눈, 코, 입 이렇게 봤을 때는 정말 비슷한 게 하나도 없거든요. 근데 <laughs> 전체적인 분위기를 봤을 때 너무 비슷해요. 그래서 너의 모든 것이 처음에 나왔을 때 제 남자친구랑 너무너무 닮았다고 혹시 로비 스토커 아니냐면서 저한테 언니 조심하라고. <laughs> 처음에 시작하면 기분이 되게 더럽고 막 찝찝한 기분은 어쩔 수가 없어. 이것도 시즌 일을 하루 만에 정주행을 다 했거든요. 근데 제 동생은 너무 재밌다고 보라고 하니까 너 보다 멈췄지? 에피소드 일인가? 이 보다가 제 동생은 중단을 하고 이번에 코로나가 터지면서 다 봤어요. 근데 너무 재밌다고 하더라고요. 되게 독특한 게 조는 말을 많이 안 해요. 표정이 정말 없는 캐릭터인데 조가 어떤 생각을 하는지 저희는 다 들을 수가 있어요. 촬영을 한 다음에 그 조의 속마음을 다 녹음을 해가지고 생각하는 걸 우리가 다 엿들을 수가 있거든요. 진짜 이 새끼 미친놈 아닌가. <laughs> 되게 기겁할 때 많았어요. 설마 설마 진짜 이러면서 볼 때가 너무 많았어요. 조용하고 잔잔하지만 그 사이에서 쉴 틈 없는 반전과 쉴 틈 없는 소름 끼침을 느끼고 싶으시다면 이걸 보셔야 돼요. 근데 중요한 거는 너무 자극적이라서 이걸 보고 다른 걸 보잖아요? 그럼 다른 게 좀 재미가 없게 느껴질 정도예요. 시즌 쓰리는 얼마나 더 미쳤을지 너무 기대가 돼요. 빨리 나왔으면 좋겠어. 그 다음에 제가 네 번째로 추천해드릴 넷플릭스 추천작은 다크입니다. 그 다크는 그 독일의 작은 마을 빈덴이 배경인 드라마고요. 근데 거기서 갑자기 두 아이가 사라집니다. 그 실종된 열쇠는 시간이에요, 시간. 그 누가 아이들을 데려갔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고 언제가 가장 중요한 티비쇼인 거죠.
다크는 시즌 쓰리까지 지금 나와 있고요. 청소년 관람 불가입니다. 어떻게 하다 보니까 다 청소년 관람 불가야, 왜? <laughs> 다 청소년 관람 불가네? 다크라는 티비쇼는 이제 독일 티비 프로그램이고요. 범죄, 에스에프, 미스터리 그런 장르가 이렇게 복합적으로 들어가 있는 티비쇼예요. 기묘한 이야기의 어른 버전이라고 해야 되나? 조금 더 진지하고 조금 더 어두운데 꿈도 희망도 존재하지 않는 티비쇼. 이게 세계관이 정말 복잡해요. 그래서 이해하는데 진짜 오래 걸렸어요. 그러니까 다크가 되게 어렵다면 어려울 수 있는데 지금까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던 그런 세계관이라서 이걸 보는데 와, 이 작가가 진짜 미쳤구나. 집중도가 상당한 티비쇼고 한번 보면은 뒷얘기가 궁금해서 멈출 수가 없는 티비쇼예요. 제가 지금까지 추천하는 건 다 어두운 것 같은데 저는 좀 개인적으로 어두운 그런 장르를 별로 안 좋아해요. 근데 이게 이름이 다크잖아요. 그냥 말 그대로 그냥 어두워요. 그냥 다크. 흥미진진하고 예측할 수 없는 반전들이 정말 많아요. 이 드라마를 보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어떤 내용도 찾아보지 마시고 그냥 무조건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난 기묘한 이야기가 너무 재밌었다 하시는 분들 다크는 무조건 시청하실 거. 다섯 번째 추천작은 루시퍼입니다.
You know, Lucifer used to be God's favorite angel. Those were the days. Oh, where to start? Well, I'm the devil.
루시퍼 보셨나요 혹시? 신의 둘째 아들로 태어나서 악마가 된 남자의 이야기인데 루시퍼라는 악마가 지옥 생활을 청산하고 은퇴를 합니다.
Your return to the underworld has been requested.
Remind Dad that I quit hell because I was sick and tired of playing a part in his play.
악마를 은퇴해요. 웃기죠? 악마를 은퇴한다. <laughs> 그래서 그 루시퍼라는 악마가 엘에이에 와서 클럽을 오픈합니다.
I needed a little vacay. So I came here to Los Angeles, which, may I tell you, is no city of angels and exactly what I was after.
벌써부터 재밌죠? 인생을 막 미친 듯이 즐기고 있던 어느 날
Something unexpected happened.
형사가 루시퍼 앞에 나타나는데 그 형사를 만나면서 이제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그런 흥미진진한 내용을 담고 있는 드라마입니다.
I got mixed up in a murder and helped an L A P D detective solve the case, Detective Chloe Decker.
시즌 사까지 나와서 저는 사까지 다 봤는데 시즌 식스까지 확정이 되었다고 해요. 그리고 시즌 파이브는 예고편이 불과 며칠 전에 나왔거든요. 저 그거 보고 진짜 소리 질렀잖아요. 너무 너무 기대돼. 벌써 씨지가 조금 많이 있어서 어떻게 보면 유치하다고 느낄 수 있는데 내용이 전혀 유치하지 않아서 너무나 재밌게 봤던 티비쇼고, 저는 이 티비쇼를 보면서 좀 되게 깜짝 놀랐던 부분이 있어요. 이 티비쇼 이름이 루시퍼잖아요. <laughs> 근데 노, 그 티비쇼에서 샤이니 루시퍼 노래가 나와서 너무 웃기고 좀 깜짝 놀랐어요.
안녕, 마약상. Come out, come out, wherever you are.
루시퍼가 그런 힘이 있어요. 안에 있는 그런 속마음 같은 거를 끄집어낼 수 있는 능력이 있어서 넌 네가 진짜 원하는 게 뭐냐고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그러면 사람들이 뭔가에 홀린 것 같은 것처럼 막 술술 말을 해요.
I have the ability to draw out people's forbidden desires.
I got it. I got it. The name, the whole Lucifer thing, and desire's like your superpower.
Mm, it's more like a gift from God.
그러니까 어쨌든 뭐 천사와 악마의 뭐 그런 이야기가 이렇게 밑에 깔려있잖아요. 저는 그런 걸 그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닌데 이거는 너무 재미있게 봐서 여러분들에게 꼭 추천해드리고 싶었던 티비쇼입니다. 꼭 보세요, 여러분.
What's your name?
Lucifer.
Like the devil.
Exactly.
그 다음 여섯 번째로 추천해드릴 티비쇼는 바로 스트레인저입니다. 정말 사랑하는 가족과 괜찮은 직업을 가진 남자 주인공이 너무나 평범하게 잘 살아가고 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낯선 사람,
You didn't have to stay with her, you know.
Do I know you?
She told you she was pregnant and then she lost the baby. It's gone. She made it up. She was never pregnant.
나와 가까운 사람의 비밀을 폭로한다면 여러분들은 감당하실 수 있겠어요?
I love you so much.
Did you fake your pregnancy? I need you to tell me the truth.
누구에게나 비밀은 있잖아요. 근데 한 번도 마주치지 않았던 사람이 나한테 와가지고 내 가까운 사람, 나에게 정말 소중한 사람의 비밀을 말한다? 그럼 저는 너무나 혼란스러울 것 같거든요.
This stranger turns up all mysterious and drops bombs on people and then gone.
Please don't tell Dad. This stops now.
이 티비쇼가 그런 내용을 담은 티비쇼입니다.
Just want to find her!
We all have our secrets, Hannah. Even you.
근데 이거는 우리나라에서 많이 유명하지 않은 티비쇼인 것 같은데 저는 이게 좋았던 게 시즌 원에서 다뤄지는 내용은 시즌 원에서 다 끝나요. 그러니까 되게 질질 막 끌고 이러는 티비쇼가 아니라서 찝찝함이 없고 이것도 반전에 반전에 반전을 더해서 머리를 띵 하고 맞는 느낌. 저 로비랑 같이 봤거든요, 미국에서. 되게 재밌게 봤던 티비쇼예요. 뭔가 반전 있고 좀 되게 스릴 있는 그 티비쇼를 좋아하신다면 스트레인저도 완전 강추입니다. 그 다음 저의 일곱 번째 추천작은 다이너스티 일 퍼센트의 일 퍼센트입니다.
그 미국의 완전 상류층 일 퍼센트 중에 일 퍼센트의 캐링턴가와 콜비가 사이의 재산과 자식들을 둘러싼 싸움으로 이야기가 전개되는 그런 드라마예요.
I get it. You think she's a gold digger.
She'll never see me as anything more than the girl you're banging. She doesn't respect me.
이거는 여러분 그 전형적인 한국의 막장 드라마, 거의 뭐 아침 드라마, 뭐 김치싸대기 뭐 이런 정도의 그런 막장 드라마인데,
Bite me, Crystal. Oh, please. Call me Mom.
그 막장의 스케일이 완전 다르고 캐릭터들도 되게 입체적이라서 보는데 재미가 있어요. 억만장자라고 하면은 조금 되게 막 똑똑할 것 같고 혼자 막 다 알아서 척척 할 것 같고 막 그렇잖아요. 근데 일은 자기가 다 벌려놓고 집사한테 다 뒤처리를 맡기는, 그러니까 무조건 돈으로 다 해결을 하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에요. 근데 그럴수록 늘 일이 꼬여요.
Whatever you found, I can explain.
I didn't want to believe it.
You manipulate people.
What is that supposed to mean?
You'll figure it out.
진짜 어떻게 이런 막장을 생각했는지 정말 작가님이 대단하다고 느낄 정도의 그런 막장 스토리거든요. 막장 좋아하신다면 다이너스티 이거는 무조건 보셔야 됩니다.
Face it, this is war.
Things are complicated here.
Sounds like my kind of place.
You never know who's gonna stab you in the back.
그 다음 여덟 번째 저의 추천작은 블랙미러입니다. 블랙미러는 과학기술이 엄청나게 발전해져 있는 가까운 미래를 배경으로 하고 있어요. 근데 사람들의 옷차림이나 생활하는 방식이 지금 우리랑 똑같거든요. 현실에서 있을 법한 내용들이 나오니까 되게 많이 생각하게 되는 티비쇼예요. 결말들이 좀 대부분 열려있거든요. 그래서 에피소드가 딱 하나가 끝나잖아요. 만약에 같이 보는 친구가 있다. 그럼 그 친구와 결말에 대해서 좀 계속 얘기할 수 있는 그런 티비쇼예요. 에피소드 하나마다 주제와 내용이 다 다르거든요. 짧게 짧게 이렇게 보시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블랙미러 완전 강추입니다. 내용들은 되게 하나같이 좀 충격적이고 되게 비판적이에요. 보면은 되게 아 대박 좀 이런 느낌? 조금 설명을 해드리자면 우리가 어디 뭐 카카오톡이나 뭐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에서 싫어하는 사람 차단할 수 있잖아요. 근데 과학기술이 너무 발전한 나머지 오프라인에서 그냥 우리의 일상, 우리 현실에서 사람을 버튼 하나로 차단을 시킬 수가 있고 와 진짜 나중에 미래는 이럴까? 이런 생각도 좀 하게 되는 그런 티비쇼거든요.
And I think to myself,
What can we do?
Everything happens for a reason.
Like a waking nightmare.
Everything happens for a reason. Everything happens. Everything happens. Everything happens for a reason.
블랙미러 자체를 온전히 즐기고 싶으시다면 어, 스포는 정말 조심하셔야 되고 정보를 찾아보지 마시고 그냥 보세요. 지금 이게 시즌 오까지 나와 있는데 시즌별로 제가 좋아하는 에피소드를 하나하나 꼽아가지고 조금 이렇게 추천드리고 싶었어요. 근데 굳이 하나를 꼽을 수가 없어서 그냥 블랙미러는 꼭 보셨으면 하는 티비쇼예요. 그 다음 아홉 번째 추천작은 riverdale입니다. riverdale이라는 작은 시골 마을에서 제이슨 블로썸이 실종되는 사건이 벌어지는데 그 시즌 원 내내 그 작은 마을에 있는 거의 모든 사람들이 살인사건 용의자로 의심을 받거든요.
Every corpse has a tale to tell, and this one has the touch of evil.
Archie, a kid is dead. I saw you guys.
Did you and Donnie Darko kill him together?
Possibility Jason's murderer will soon be in this room.
십오 세 이상 관람가지만 좀 자극적인 장면들이 많이 있고 여기 나오는 주인공들이 고등학생인데 어? 저게 고등학생이 이렇게 할 수가 있나? 고등학생이? 고등학생이? 좀 이런 느낌? 막 반전도 있고 점점 미스테리해지는데 뭐 시즌 쓰리부터 뮤지컬 같은 그런 요소들이 조금씩 나오기 시작하더니
Every day I just pray, every move I make is right. And how, why not now, when will I belong? Look where
그러니까 시즌 포에서는 막 이제 거의 막 노래를 해요. 노래. 자꾸 노래를 해가지고 어 조금
Okay, uh, Cheryl.
That's not my name.
엥?
Will be just great. Yeah, my life is gonna take flight.
뭔가 조금 안 보게 되는 그런 거라서 제가 이걸 추천할까 말까 진짜 고민했는데 시즌 원, 투까지는 <laughs> 너무너무 재미있어서 이거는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주인공 중에 베리 그리고 저그헤드가 실제 커플이에요. 오래 만난 걸로 알고 있는데 실제 커플이다 보니까 되게 그런 거 상상하면서 보게 돼. 아, 둘이 커플이었지. riverdale도 엔딩 끝나는 그 포인트가 진짜 미쳤어요. 궁금해서 그 다음 내용을 보게끔 만드는 그런 엔딩이에요. 그래서 riverdale도 한번 시작하면 멈출 수 없는 그런 티비쇼로 여러분들께 꼭 추천을 해드리고 싶었지만 뭔가 자꾸 뮤지컬적인 요소들이 나오고 막 노래를 하니까 그것만 알고 보신다면 괜찮은 티비쇼일 것 같아요. 열 번째 마지막 추천작은 보디가드입니다.
Mum, this is P S Budd.
Pleasure to meet you, Mum.
I'm late for a meeting.
런던을 배경으로 펼쳐지는 시리즈인데요. 데이비드 버드 경사가 나와요. 원래 군인이었거든요. 퇴역 군인인데 전쟁에서 겪었던 그런 트라우마로 고통받는 사람이에요.
You cannot keep pretending you're okay.
This is a very dangerous politician.
그렇게 전쟁에서 고통받고 트라우마까지 남아있던 사람이 전쟁을 지지해온 내무장관 줄리아 몬터규를 지켜야 해요. 그 사람이 보디가드가 됩니다.
David, I'm assigning you to the Home Secretary.
Very good, Mum.
That doesn't require apologizing for the past. I don't need you to vote for me.
Are we facing a state of emergency?
Only to protect me.
Rest assured, Mum.
버드는 무엇을 지킬 것인가에 대한 그런 되게 흥미진진한 좀 정치 티비쇼예요.
What is she up to? You need to find out.
이건 영국 드라마고요. 이게 영국 각종 그 티비 매체에서 시청률 기록을 갈아치웠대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재밌는 티비쇼인데 우리나라에선 많이 유명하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숨죽이면서 봐야 돼, 이거는. 나중에 이제 숨도 못 쉬었어요. 그래서 보면서 말도 못해. 진짜 숨 참으면서 봤거든요.
I'll do what's required.
Stay down! It's okay. It's okay.
보시면은 후회하시지 않을 그런 티비쇼예요. 추리하는 맛이 있는 그런 티비쇼거든요.
Get down on the ground! There's been an inside man all along.
Looks like the Home Secretary couldn't be in safer hands.
어쨌든 여러분, 오늘 추천해드린 추천작들 꼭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본 게 너무 많아서 이렇게 간추려서 온 거거든요. 다음에는 더 재미있는 추천작들로 찾아올게요. 요새 볼 게 떨어져가지고 그냥 새로운 거 빨리 나오기만을 기다리고 있는데 여러분들의 추천작도 댓글에 남겨주시면 꼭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안녕! 오, 누구야?